출애굽기 사 장. 하나님, 저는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모세가 두려워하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네 형 아론이 널 대신해 말을 해줄 것이다. 아론과 모세는 이집트의 왕을 만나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라고 하셨소. 왕은 화가 나서 소리쳤어요. 너희의 하나님 누군데 나더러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냐? 왕은 이스라엘 노예들에게 더욱 고된 노동을 시켰어요. 모세는 용기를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세상을 다스리는 주이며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제 너는 내가 왕에게 할 일을 똑똑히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집트의 모든 물을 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물을 마실 수 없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마시는 물은 여전히 깨끗했지요. 하지만 이집트 왕은 하나님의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어요. 아론이 이집트의 물 위로 지팡이를 펴자 물속에서 개구리들이 나왔어요. 수천 수만 마리나 되는 개구리들이 물속에서 계속 올라오자 땅은 금세 개구리떼로 가득하게 되었죠. 개구리 떼가 사라지게 해주면 너희 백성을 내보내겠다. 왕의 말을 듣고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개구리 떼를 사라지게 해주셨어요. 그러나 왕은 약속을 깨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지 않았지요. 하나님은 이집트에 무서운 전염병이 퍼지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나쁜 병균으로 땅을 덮으시자 이집트의 동물들이 죽어갔어요. 사람들과 동물들 모두 무서운 고통을 당했죠. 농작물들은 큰 우박 때문에 다 망가졌어요. 그 후에는 메뚜기 떼가 남은 식물을 모두 먹어치웠답니다.
그래도 무서운 재앙은 그치지 않았어요. 마침내 이집트는 사흘 동안 어둠에 휩싸였어요. 아주 깜깜한 밤이 계속됐죠. 그렇지만 고집이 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모세는 마지막으로 왕을 만나 말했죠. 오늘 밤 이집트에서 태어난 모든 맏아들이 죽을 것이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을 것입니다. 왕은 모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서 사라져라! 그렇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